성공한 부자들의 이야기는 주로 돈의 문제에 초점이 맞춰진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렇다면 정말 부자들은 돈 때문에 행복한 것일까요? 자수성가한 부자들은 절대로 돈만 많아서 행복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돈에만 집착해서 돈을 번 것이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행복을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행복하려면 첫째, 사물을 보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당신의 삶의 행복은 당신의 생각의 질에 달려있다고 말했으며, 월트 디즈니는 행복은 단지 당신이 사물을 보는 방식에 따라 결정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행복이란 사물을 보는 방식에 따라 결정됩니다. 우리는 돈만 많다면 행복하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돈에 목숨을 건 구두쇠, 벼락부자, 졸부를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부러워하는 이런 사람들은 로또에 1등으로 당첨되고도 자신의 재산을 모두 날리고 경마나 도박으로 파산을 하기도 하며 땅을 보상받아 부자가 된 사람이 사업을 하다 전부 날리기도 합니다. 그들은 돈 때문에 행복이 찾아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전보다 더 불행해졌습니다. 좋은 대학에 가서 흔히 말하는 좋은 회사에 취직하면 마치 불행이 끝나고 행복이 시작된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좋은 회사 높은 연봉은 사회에서 받는 대가가 조금 많아진 것뿐이지 행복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행복이란 돈이 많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돈이 적어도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접하는 각종 매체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사례를 보여주고 돈, 학벌, 명예, 지위를 얻으면 성공한 것이고 행복을 얻은 것이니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 꿈을 가지라고 말하고 있어서 마치 그것이 우리 인생에서 행복의 척도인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을 얻어 사회에서 대우를 받을 수는 있지만 사회적 대우를 받는다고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보면서 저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것은 바람직하지만 저런 사람이 안 되면 반드시 불행하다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둘째, 행복은 몰입에서 옵니다. 칙센트미하이 교수는 몰입의 즐거움이라는 책에서 몰입이란 어떤 일을 집중해서 내가 나임을 잊어버리는 심리적 상태이며 이것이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몰입의 상태에 도달하면 시간을 잊어버리고 행복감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저는 20대에 지금의 직장에 들어오려고 1년 동안 매일 도시락을 싸들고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때 합격이라는 하나의 목표를 바라보며 모든 정신을 공부에 쏟아부었고 그때가 가장 즐거웠던 것으로 기억됩니다. 셋째, 남을 행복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백만장자를 연구한 토마스 제이 세니가 쓴 백만장자 마인드에서 백만장자들은 돈을 버는 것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필요한 것을 해줌으로써 자신의 부가 얻어진다고 말합니다. 상대방이 불편한 일들을 찾아서 해소시켜주고 이런 일을 통해 즐거움을 찾고 돈을 벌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역시 부자들이 생각하는 행복이 단순히 돈만 쫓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플라톤은 남을 행복되게 할 수 있는 사람만이 행복을 얻는다고 말하였고, 석가모니는 행복은 나눔으로 결코 줄어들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으며, 달라이라마는 행복은 당신의 행동에서 비롯된다고 했습니다. 수도자나 종교가로서 삶을 사는 분들의 행복은 자신뿐만 아니라 남을 위해 어떻게 행동하였는가를 통해서 우리 삶에서 행복을 얻으려 하고 있습니다. 넷째, 행복은 도전하고 성장할 때 얻어집니다. 인생의 행복은 도전하고 성장하는 상태에서 가장 크게 얻어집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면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도전과 실패가 불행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성공이 행복과 동의어가 아니듯이 실패도 불행의 동의어가 아닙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으며 새로운 시도를 하면서 생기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실패를 겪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실패에서 머무르면 안 됩니다. 실패를 통해서 배우고 다시 일어나야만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통해서 위대한 발명가, 사업가, 작가가 되었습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는데 1000번 이상의 시도가 필요했고 끈기와 결단력으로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발명품 중 하나인 전구를 발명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애플의 공동 창업자로 1985년에 애플을 떠나 실패한 후 1997년에 다시 애플에 복귀하여 아이팟, 아이폰 및 아이패드와 같은 혁신적인 제품을 출시하여 대단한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J.K. 롤링은 여러 출판사에 의해 거절당한 싱글맘으로 심한 우울증과 가난으로 인해 자살을 고민하기도 했으나 해리포터 시리즈의 작가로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다섯째, 자아실현을 통해서 큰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인 매슬로우는 인간의 욕구에 대한 동기에는 위계가 있어서 하위 단계의 욕구들이 어느 정도 충족되었을 때 상위 욕구로 나아간다고 보았습니다. 가장 낮은 단계의 욕구는 생리적 욕구로 시작되며 자아실현의 욕구를 가장 높은 욕구로 보았습니다. 행복은 자아의 실현을 최고의 목적으로 봅니다. 인생이란 기나긴 마라톤과 같습니다. 당장은 초조하고 금방 이루어질 것 같지 않지만 꾸준히만 해나간다면 결국은 이룰 수 있습니다. 당신의 행복을 위해 지금 당장 해야 할 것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도전해보세요.
하나씩 차근차근히 이루어 나간다면 반드시 행복을 찾으실 것입니다. 힘내세요. 당신의 도전을 응원합니다.